여러분이 가장 자주 그리고 쉽게 통증을 느끼는 부위는 어딘가요? 아마 현대인이라면 한 번쯤은 뒷목 통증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뒷목 통증을 느끼는 순간 우리는 그저 뒷목을 주무르곤 요즘 뒷목이 자주 땡기네 라며 그냥 넘기곤 합니다. 방치하고 있는 뒷목 통증은 날로 갈수록 심해질 것이고 결국 목 디스크로까지 커져버린 이후에야 제대로 된 해결 방안을 찾게 될 겁니다. 뒷목 통증을 심각하게 여기지 않으니 안전함까진 생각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우리들이 안전하게 또 빠르게 뒷목 통증을 해결하기 위해선 대체 어떻게 하냐? 가장 좋은 방법은 한의원에 가는 거죠. 실제로 한의학 선택 이후 일 위로 치료 효과가 선정되었으며 약침 치료군의 오십 퍼센트가 사 주 만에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린 이제 안전하고 빠르게 뒷목 통증을 해소하는 방법에 대해 알게 됐습니다. 더 큰 통증을 가져올 여지를 처음부터 주지 말고 통증 해소를 위한 일은 반드시 한의학으로.